자칫 잘못하면 뉴스에 속보 뜨겠다. 무시 무시 위아래도 없고 근본도 없고 아니다 안 카나 때가 아니다 안 카나 고만 그만 날뛰라 고만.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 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오늘도 티비님, 티비가, 티비님이, 어, 우리 친구님들 보고 싶다. 음, 할배도 보고 싶고, 음, 이, 오늘도 친구님들, 음, 또 힘내갖고, 음, 단디 들어봐래. 음. 또 희끼 불렀다이. 음, 할배, 할배 청했다이. 나물신의 봉정이라. <laughs> 아이고. 음.
자, 선생님, 오늘도 저희가 사주를 한 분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이분의 사주를 불러드리고 선생님께서 보이시는 대로 한번 잡아보시고, 그리고 끝나고 나면 저희가 또 한 분의 사주를 더 불러드리면서 다른 질문으로 이어갈 겁니다.
아이. 하, 알겠다. 음, 그래요.
일단은 이분을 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칠월 십일일생 남자분의 사주입니다.
사십 년생, 음, 용띠 팔십사 세 용띠네, 경진생, 음, 아이고, 칠월생, 음. 그런데 팔십 세 용띠야. 올해 내년 일 년 이 년 올해 내 나이가 다섯 여섯 꼬비 잘 능가라. 모르겠다 나가볼 때는 건강 몸 조심해라. 자칫 잘못하면 뉴스에 속보 뜨겠다. 음, 망자의 고인이 되겠디. 조심하이소 안 좋다. 나가볼 때는 불길하다이. 그러고 이 사람 사주에는 그래도 뭔가의 가슴에는 명색에는 이름은 내라 했는데 올해는 기운에는 이래 보면은 아마 내 주위에는 아마 어, 흐르는 기세 기운에는 차라리 올해는 대활동보다는 그만 가만히 끄래. 움직이면은 막 나가볼 때는 더 구설이 달고 들고 더 깨지고 하헤이 나가볼 때는 시끄러워지고 음, 나가볼 때는 오히려 허허이 확장 번창보다는 고마 잔잔하 있는 자리 그대로 머무르고 그냥 막 있는 그대로 그냥 어, 마음을 다스리고 다지고 그냥 사는 거 좋겠다. 근데 이 사람은 그렇게 들어오는데 뭔가를 또 허이허이 저지르지 말해. 저지르지 말고요.
근데 올해 운기에서는 그게 안 먹힌다. 재미없다. 이제는 사람은 누구나 익명은 제천이지만도 아마 내 일신의 건강을 잘 도살피야 되겠고 흐름에서 내 기운에서 많이 바친다. 인간의 그러고 사람의 인간에서 이런 어, 가정사회에서든 모든 이런 기운에서 자칫 잘못하면 뺏긴다. 손해본다. 손시 타격 온다. 조심해라. 이런 게 들어온다. 움직이지 마라. 팔십사 세 용띠야. 허헤. 나물신의 봉청이라. 올해의 기운이 이 사람은 전적의 사지의 흐름에는 참말로 마음씨는 선비 같고 부처 같아. 어이구 야야 허허이. 야야는 죄송합니다. 음, 야. 근데 팔십사 곡에는 아마 흐름에는 기운에는 어, 자칫 잘못하면은 원래 이 사람은 내가 갖고 있던 거 이런 것도 다 베풀어야 되고 뿜어내야 되고 내가 뭔가를 소유를 하고 갖고 있으면 안 된다. 안 풀린다. 용띠 팔십사 기운에 올해는 내년에 올해 눌삼재에서 내년 날 삼재로 이어지면서 아마 몸쪽으로 신변쪽으로 어, 팔십오 세 육 세에는 아마 나가볼 때는 큰 고비 아닌 이런 풍파 고비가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야지야 치아야 아야지야 하겠다. 음, 잘못하면 조심해라.
일단 선생님 보시기에는 좀 건강상의 문제가 좀 많이 보이는 겁니까?
음, 응?
이분이 그래도 사회적으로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인데 좀 앞으로도 좀 조금 더 기대해 보면 어떻나 싶어가지고.
음. 나가볼 때도 팔십사 곡이면 요새는 백 세라서 뭐 청춘이 꾸말리라 하겠지만도 일단은 용띠 지금 흐름의 사주에는 고마 차라리 가만히 있으면 본전은 치게 한다잉. 어, 나, 나대고 나서는 거에서는 오히려 더 역효과다. 음, 그래서 본전도 못 취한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음, 나가볼 때는 조금 활동 이런 거를 중단하고 자제를 하고 내 몸에 이런 건강이나 이런 쪽으로 도사리고 이런 거를 북돋고 잘 돌봐라 이렇게 들어오지. 뭔가 이런 이 사람은 기운은 좀 안 좋다. 음. 안 좋지만은 한때는 어휴, 깊은 맛이 있었는지. 어, 아이고, 아이고, 한때는 이 사람도 뭐 정치계나 이런 어, 철학이나 머리에는 머리는 참 총명하고 비상원하고 감투인지 무슨 철학인지 사주의 머리는 똑똑하다 영리하다 하고만은 그 영리함은 내 자식한테 이제 물리주라. 근데 지금은 내 대해서는 이제는 어, 나가볼 때는 재개하는 거는 힘이 들겠다. 아, 그래서 조금 기운에서는 조금 움직이는 그런 대세보다는 조금 활동을 줄이고 자제를 해야 되는 이런 기세가 들어옵니다. 남을 시대.
자, 그러면 제가 선생님 한 분의 사주를 더 말씀드릴 건데, 지금 불러드리는 분의 사주와 지금 앞에 불러드린 이분의 사주와 좀 어떤 합이라고 합니까?
음, 또 누구? 음,
두 분이, 두 사람이, 예, 두 사람이 만났을 때 어떤 합이 어떻게 보이시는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궁합, 궁합. 음,
자, 이분은 천구백사십 년 칠월 십일일 생이었죠. 자, 두 번째 불러드릴 사주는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남자분의 사주입니다.
어, 음.
이, 이 두 분의 사주가 같이 어떤 활동을 했을 때,
삼십구 세, 팔십오 년생.
네네.
아이고, 야야, 니는 금방지다. 자꾸 니는 용띠 갖고 이용해먹지 마리. 그라고 소띠 이거 이 사람은 무시 무시 위아래도 없고 근본도 없고 자꾸 촐랑대지 마라. 니 까불지 마라. 먹고요 와이카노 피 빨아먹지 마라. 허 용띠하고는 나가볼 때는 용띠가 부처님이라 하면은 소띠는 사악한 귀신이다. 잡시다. 너무 사악하고 소란하다. 흐르는 기운 기세가 쉽게 말하자면은 너무 강해요. 강해서 용띠를 자칫 잡으면 잡아먹는다. 피 빨아먹는다. 아, 모르겠다. 소띠는 흐르면은 그렇게 들어오는디, 그런데 뭔가를 장악을 하려고 하는지 무엇이 매사에 이렇게 보면 주위가 온갖 주위가 맑지가 않고 흐르면은 자꾸 뭔가 볼 때는 뛰어가면 갈수록 엎어지고 자빠라진다. 니는 소띠 니는 까불지 마라. 모르겠다. 이래 들어온다. 이 먹거이.
자, 그러면 이 두 분의 사주가 이천이십사 년 초반에 어떤 활동을 했을 때 좀 빛을 발하겠습니까?
에이, 지랄한다. 음.
아니면 좀 가라앉겠습니까?
오, 아이고 용띠하고 음, 소띠하고 아이고 자꾸 나는 볼 때는 그렇다.
네네. 네네.
이 사람 두 사람의 뭔가 합작을 하고 뭔가가 음모를 꾸미고 뭔가 둘이서 합의를 이루고 뭐를 한다 해낸다 해도 나가 볼 때는 성사성리 완공 착공이 안 들어온다. 지붕 기둥 없는 집 따까리 왕창 내려앉는다. 막 시끄럽다. 나 그리 들어온다.
합의가 안 들어요. 어이, 그래서 허, 올해는 소띠야도 그래요. 자칫 잘못하면 도와이면 뭐고 내 사주에는 기운을 잘 둘러보고 살피고 어 사람은 누구에게나 보면은 때와 시가 있는디 우리 소띠야 이 양반은 이분은 천지분별도 모르고 앞뒤 투서도 없고 막무가니다. 그래서 천방지축이다 소띠야. 그래서 이 사람은 일단은 용띠에는 비하지는 말되 용띠분은 나가볼 때 선비, 예, 사람은 선량하건만은 아마 나가볼 때는 이런 소띠의 합을 이룬다 했을 때는 어, 합리적이지가 못하고 모든가 만사에 뭔가가 둘이 조화를 이룬다고 해도 나가볼 때는 마 물에 저 기름에다가 라이터 팍 던지가 불이 확 더 붙어야 되는 그런 기운이 들면 좋을 낀데 야는 용띠하고 쥐띠는 쥐띠가 소띠가 음. 여기 용띠하고 소띠는 물과 기름이다. 너거는 안 된다. 나가볼 때는 합의점 맥락은 합의가 없습니다. 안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분의 사주를 제가 말씀드리고 선생님께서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천구백사십 년 칠월 십일일생 음,
용띠. 음.
음, 김종인 전 의원이었습니다.
의원?
네네.
김종인 누구?
그리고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삼십일생, 삼십일일생 남자분의 사주는 국민의힘 전 대표 이준석 전 대표였습니다.
<laughs> 응. 어. 어?
두 분의 사주를 저희가, 제가 가져온 이유가 이번에 금태섭 의원과 그 이준석 전 대표가 둘이 손을 잡고 이제 신당을 창당한다고 지금 거의 나오고 있습니다.
뭐라카노? 아이고. 에헤이.
그 중심에 김종인 전 의원이 자문을 해주고 뭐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분이 다시 자문을 해줬을 때 신당을 창당하고 했을 때 어떠한 빛을 발할 수 있을까?
음. 음. 아. 음.
그런 부분에서 선생님께 질문 드려봤습니다.
음. 아이고. 사람은요, 누구나 사주팔자 속에 사주팔자는 못 속이고 못 벗겨간다, 못 비켜나가는디 아마 우리 용띠의 이런 사주는 흐름에는 앞전에는 전적에는 대활동에서 이름도 맹세계 이름은 다 명성은 해락했지만 지금 노후에 들어서는 팔십사 세 용띠는 다시 나가볼 때는 저 산속에서 쉽게 말하면은 심신을 달개고 마음 안정을 달개고 다스리라는 그런 형국 기운을 쉽게 말하면은 잘 잡아서 내 일신 건강으로 잘 돌발하고 들어오고, 소띠 같은 경우에는 음, 아직까지 이분도 때가 아니에요. 때도 아니고. 그래서 자칫 잘못하다가는 <laughs> 뛰어가면 갈수록 음흠, 더 엎어지고 더 피가 나고 고난과 역경이 따르고 구슬 싱할 시비가 더 눈덩이가 산덩이 돼갖고 음, 더 커져. 그래서 조금 나가볼 때는 뒤로 한 발자국 때려놓 오, 백 보 아닌 오십 보로 물러서면은 참말로 조금 본전은 하겠구만도 와이카노 모르겠다. 안 좋다 일단 흐름에는. 그래서 조금 이런 부분도 적지 않아 많은디, 그러면 그 정치 그 뭐 맹색이 이름 날리는 것도 한 번쯤은 해보고는 싶는 거는 맞는데 이해는 되지만도 지금은 이 사람 소띠는 아니다 않카나 때가 아니다 않카나 고만 그만 날뛰라 고만. 그래서 자칫 까딱하면 아마 지토끼 산도에 달린다. 음, 내가 사주에는 흐름에는 막혀있다 보니까 안 풀려요. 그래서 성사 승리 이런 게 없어요. 성공이 없어요 지금은. 그래서 그 부분 맥을 잘 잡고 둘러 어, 사신다면, 지혜롭게 사신다면은 정말 뭔가를 어, 좀 더 나은 생활에 좋은 대우받고 살지 않겠나 싶은디. 음, 그래서 친구님들 오늘도 어떻게 음, 좋은 하루 마무리 잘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정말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